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삼십칠 쪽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봉독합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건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다윗이 고생 많이 했죠. 그동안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것이 독이 되고 말았죠. 뭐 사실은 그에게 독이 된 것이 아니라 그가 섬겼던 사울왕에게 독이 되고 말았죠. 그래서 뭐 전쟁의 승리도 하기도 했지만 도망칠 수밖에 없었고 그때 얼마나 그 마음이 괴롭겠어요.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제가 뭘 그렇게 잘못했어요, 막 이렇게 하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가만히 있는 나를 왜 이렇게 못되게 굴까요? 뭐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별의별 어, 뭐 가슴 아픈 일도 있었고 힘든 여정이 십 년 이상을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울왕은 죽고 또 다윗이 그렇게 왕이 되었는데, 이 다윗이 왕이 되는 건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기간 동안에 어떤 마음이었어요? 하나님은 나에게 기름 부으심을 하셨는데 왕은커녕 내 삶이 뭐 이렇습니까? 라고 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그의 삶은 망가진 삶이 아니라 더 견고해지는 삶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 어려운 순간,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다윗의 그 우리가 시편 백오십 편을 다 보면 다윗의 시가 그렇게 많아요. 근데 그렇게 많은데 뭐 행복하고 뭐 감사하고 이런 시들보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그런 시들이 참 많죠. 고난이 믿음을 낳고 고난이 소망을 이루는 거 맞는 말 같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고난이 안 오면 좋겠지만 왔다고 한다면 그 고난을 낭비하지 않고 잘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후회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안긴 그 후회라도 나의 그 섬김이 헛됨이 아닌 것을 우리는 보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오늘 그와 같은 장면이에요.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려고 했어요. 그리고 가져온 후에 장막을 치고 그 안에 넣는데요. 그 장막을 이름하여 다윗의 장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감사함으로 지은 게 다윗의, 다윗의 장막이고, 그곳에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 법궤가 블레셋 땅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태어나면서 자라면서 이 법궤와 관련된 예식에 아마 참석하지 못했을 것이고, 또 심지어는 레위 지파들 중에서도 이걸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 그러니까 법궤를 소 달구지에다가 태워 이렇게 실어놓고 갔죠. 그리고 그걸 또 손에 만지기도 하고, 이렇게 영적인 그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져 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긴장했으면 좋겠어요.
긴장. 내가 알고 있는 신앙 경험을 전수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신앙을 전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전수하지 않으면 몰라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보여주는 거라고 그러죠. 나의 기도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 무엇을 예배하는지, 어떻게 살아가는지, 어떻게 섬기는지, 어떻게 사랑하는지 이것을 보여줘야 되죠. 어, 그 과정이 이렇게 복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게 끊어졌어요. 법궤만큼은 끊어지고 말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우여곡절 끝에 결국 법궤를 가지고 왔죠. 예루살렘에 있는 곳에 가져왔죠. 그날 다윗은 베옷을 입었는데 그 베옷이 대제사장이 입는 예봇이었어요. 모든 악기를 동원했고 레위 사람을 세워서 여호와의 궤 앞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며 춤을 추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모했고 그 사모함은 여호와의 법궤에 대한 사모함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체면 같은 거 신경 쓰지 않고 법궤가 들어오자 찬양하고 춤을 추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런 체면 상관없이 하나님을 열광하며 예배하고 높여드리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 찬양을 이렇게 즐겁게 하는구나. 체면이 중요한 거 아니잖아요. 체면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 내가 하고 싶어서 그래요. 내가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런 걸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드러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해요. 예, 사랑하고 싶고 섬겨주고 싶고, 다윗은 이 모습이 어느 사람에게는 천하게 보일지라도 자신은 결코 멈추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의 이런 고백은 그 자체가 찬양이었고 그 자체가 예배였습니다. 이런 다윗을 하나님이 얼마나 좋아하실까? 아니나 다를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했어요. 내 마음에 합한 자. 그러던 어느 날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게 일 절인데요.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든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럴 수가 없다. 성전을 지어야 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나단 선지자도 그거 좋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입니다. 제가 얼른 가서 하나님께 여쭤볼게요. 가서 얼른 갔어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의 기대에, 기대에 대한 전혀 다른 말씀하셨는데 사 절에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라고 했던 겁니다. 나단 선지자도 당황했고 이 말을 들은 다윗은 더 당황했을 거예요. 왜? 왜, 왜요? 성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왜 이런 초라한 장막에다 두게 하십니까? 왜요? 내가 그렇게 희생과 헌신하면서 지켰다는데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저는 어디에 꽂혔냐면 사 절에 가서 내 종 누구에게? 다윗에게. 내 종, 내 종, 나의 종, 나의 사람 다윗에게 가서 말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얼마나 끔찍이 사랑했는지 그 마음이 드러나 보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오 절과 육 절이에요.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그러니까 얼마나 된 시간이에요, 이게? 약 오백 년이 지난 시간이에요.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내가 언제 내 집 지어다오 뭐 이런 말 했느냐는 거예요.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약속을 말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집이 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건물이 하나님을 보호하거나 지킬 수 없어요. 이런 하나님을 아무리 높은 하늘인들 거하실 지붕이 될 수 있으며 아무리 넓은 땅인들 하나님의 뭐 방석이라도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은 귀하게 받으셨습니다. 비록 성전 짓는 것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그를 위해서 영원한 집을 약속해 주셨거든요. 다윗을 부르시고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비록 다윗이 하나님을 성전 짓는 것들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더 그보다 더 큰 상을 주셨어요. 오늘 말씀 칠 절부터 끝나는 거의 십사 절까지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견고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은혜의 언약을 맺고 있어요.
실상 이 언약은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집니다. 그것을 통해서 언약은 성취가 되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축복들을 살펴보면 칠 절부터 시작되는데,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는 데에서 데려다가, 네가 목동이었을 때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지 않았느냐. 이게 삼았다. 팔 절에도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의 모든 대적자들을 멸하였다. 구 절에 보면 다시는 옮겨다지, 옮겨다니지 않고 한 곳에 머물게 해주겠다. 이 말씀을 보면 다윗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고난 가운데 있을 때나 낙심에 빠졌을 때나 함께 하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때 하나님 어디 계셨나요? 돌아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아, 맞아. 그때에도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지 라는 걸 우리도 사실 고백할 수 있어요. 맞아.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 그리고 다시는 옮겨다지 않고 한 곳에 머물게 하겠다요. 이렇게 섬세하게 다 봐요. 우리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나도 다 안다는 겁니다. 십 절에 보면 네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고 너를 위하여서 한 왕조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이 한 왕조를 세우겠다는 것은 다윗의 자손으로 계속 왕이 이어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북이스라엘을 생각해 보면 솔로몬 이후에 분단됐잖아요. 그 이후에 계속 반역의 역사예요. 한 왕조가 이어지는 게 아니라 계속 쿠데타가 일어나는 거예요. 반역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면서 결국은 이스라엘 남유다보다 한 백 년 이상 넘게 먼저 멸망하고 맙니다. 십일 절에 보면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로 돌아갈 것이다. 이건 또 뭔가 너는 전쟁 중에나 다른 사람의 손에 의해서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걸 보장하는 거예요. 이때 뭐 전쟁 나가면 뭐 죽는 일이 다반사 아니겠습니까? 반역을 맞이하게 됐는데 너는 그런 것으로 죽지 않을 거다. 그럼 뭐 무슨 죽음이에요? 잘 살다가 하나님의 품으로 갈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복되죠. 여러분도 이렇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의 품에 안기를 축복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다윗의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될 것, 하게 할 것이다. 어, 이거 지금 무슨 말이에요 지금? 나한테는 허락하지 않았지만 자손에게는 허락한다는 뜻이잖아요. 다윗이 너무 기쁜 거죠. 아, 그래요? 내 자손을 통해서요? 너무 좋죠. 그렇게 허락할 뿐만 아니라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감사, 감사. 우리가 자손들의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심정으로 말하자면 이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 아들, 딸에게도 이 은혜 주세요. 신앙의 계보가 이어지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이대로 이어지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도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나보다 우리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죠. 더 신앙의 깊이가 있고 또 우리의 혈육으로 난 자녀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낳은 우리 아이들이, 미래 세대의 신앙인들이 더 잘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뭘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살지요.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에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할 것이다. 이것을 당신은 성전을 지을 수 없습니다 라는 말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당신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라는 걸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성전은 허락하지 않았지만 후대가 잘 된다고 하니 만족이죠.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라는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여러분, 사람들은 말합니다. 음, 이 세상에 그 왕궁 같은 삶보다도 하나님 나라의 문지기가 되어도 좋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소원을 우리에게 갖게 되죠. 믿음은 놀라워요. 믿음은 정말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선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믿어졌어요. 우리는 성경이 믿어졌어요. 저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성경을 믿는다 이렇게 고백했지만 그걸로 안 돼요. 믿죠. 믿으려고 하죠. 우리 믿어요. 그렇지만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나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아, 그렇군요. 은혜군요. 아버지 하나님, 믿어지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소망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 자, 이 세상에서 자리를 만들어 놓고 그냥 머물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기가 막힌 노래잖아요. 내 천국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하나? 나는 이 세상에 머물 수 없도다. 천국 소망으로 살아가는데 이게 복이에요. 어떻게 이런 마음을 내게 주셨을까? 이 은혜를 내게 주셨을까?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그러므로 사는 날 동안 모든 것을 이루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생각은 이건 과욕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젠가 저에게도 말씀하실 거예요. 저는 마지막 순간까지 앞을 향해 달려갈 텐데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여기까지다. 지금요? 저 더 할 수 있는데요. 너는 여기까지다 라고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그만둘 마음이 서 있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죠. 너는 여기까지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그 과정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이걸 이어가 누구에게 이어줄 분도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이건 내 자리 아니지. 이렇게 고백해요. 이것은 바울이 이야기했던 그 말과 똑같습니다. 사느냐 죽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다. 지금 내가 산다면 내가 해야 될 일을 계속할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다면 하나님의 품에 안길 것이고 나는 여기까지라면 이제 그만하고 자리를 뜨고 하나님으로 갈 것이 얼마나 좋으냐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만약 다윗이 성전 짓는 일에 집착했다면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말았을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이게 영광이 되는 일인데 그걸 집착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이 나에게는 허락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면 다른 것을 허락하실 거예요. 그걸 보고 나가는 것이죠. 집착하지 말아요. 내 세대에 깊이 하고, 하고야 말겠다. 그건 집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 믿는 것도 믿어지는 거라고 했듯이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죠. 집착하면 하나님의 영광은 그의 업적이 되고 말아요. 그가 한 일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기념비를 세우려고 그래요. 하나님의 영광의 기념비가 아니라 내 이름을 박아넣는 기념비를 세우려고 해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성전은 이미 성전이 아니죠. 반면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라면 그곳이 어느 곳이든 어떤 상황이든지 이미 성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옮길지는 모르지만 우리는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요. 이곳에서 예배를 드려요. 그리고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해야 될 것을 해야 해요. 전도하는 거 해야 해요. 선교하는 거 해야 해요. 가르치는 거 열심히 해야 돼요. 기도하는 거 해야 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뢰기만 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는 자리로 오세요. 오셨네요. 항상 오신 분들에게 이걸 말해요. 안 오신 분들에게 말해야 되는데 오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순종이 있는 자라면, 순종함이 있는 자라는 사람은 어느 곳에서 임재합니다. 오늘 또 다윗에게 이 한 말이 우리에게 한 말처럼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이 나라의 민족이 복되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한마디를 기억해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이렇게 잘 알고 있습니다. 순종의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절망에 계속 빠져 있고 문제에 계속 빠져 있으면 그건 순종하는 거 아니죠. 절망한 순간에서도 소망으로 옮기는 것이 순종인 줄 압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영이, 우리의 마음이 순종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몸도 행함으로 순종하기를 소원합니다. 믿는 것이 행함으로 움직이게 되게 해주시옵소서. 믿는 것도 놀라운 은혜인데 그 믿는 것을 행함은 우리의 믿음을 아주 견고하게 세워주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말이라는 것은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죠. 심겨지고 열매를 맺을 때 우리 머릿속 계산이 아니라 그 온 마음으로 온 영으로 경험하게 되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삶의 일상의 삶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자꾸만 내 안에 생각을 넣어주시고, 아, 이 방법이 아니구나, 다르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기도하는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복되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